아, 정말 내가 뭐 어디서부터 얘기를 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거든요. 소비 쿠폰 내년부터 또 재정으로 엄청나게 뿌린, 조 단위로 뿌린다 그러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지금 2차까지 뿌린 소비 쿠폰을 2,200억이 남았다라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재명이가 성남 경기도지사 할 때도 이런 짓거리를 많이 했잖아요. 왜 현금을 주지 않고 지역화폐로 주느냐. 이거 화폐깡 플러스 화폐 이 발행업주들하고 뒷거래 하는 거죠. 이거 남는 걸 어떻게 하는 건데? 그래서 어쨌든 이런 소비 쿠폰을 뿌리게 되면 물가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거기다 이재명 경제를 망치기 때문에 스태그플레이션이 오게 되면 말 그대로 이제는 뭐 베네수엘라죠. 딱 베네수엘라. 자, 코스피도 보세요. 그렇죠? 한번 당하면 그 다음날 또 뺀다. 그럼 외국인이 내일 또 싹 집어넣을 거야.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외국인이 쏙 빼가고 이거거든. 지금 이번에도 코스피가 3,800. 기관이 이 외국인 빠져나간 거하고 개미 투자자들이 빠져나간 걸 또 기관이 메꾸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끼리 그냥 치고받고 하는 거야. 자, 비상계엄 때보다 약해진 원화. 원화 가치가 완전히 뭐 땅바닥을 그냥 기고 있죠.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는 건 환율이 오를 수밖에 없죠. 그만큼 1달러를 살 수 있는 원화를 더 많이 투입을 해야 일부를 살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니네 개돼지들 왜 이런 말 안 하냐? 비상계엄 때보다도 훨씬 환율이 높아졌잖아. 1475원을 넘겼어요. 이거 뭐 사실상 1,500원을 방어한다는 것보다 1,500원이 넘었죠. 그래서 지금 비상계엄 때보다 왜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왜 환율이 올라가느냐. 거기에 대해서 왜 분노를 안 하죠? 이재명이라서? 좌파라서? 말이 됩니까? 고환율이면 당연히 휘발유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2,000원을 넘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런 거는 환율이라든지 휘발유 가격은 정부에서 어느 정도 통제가 가능하거든요. 이것도 물론 조만간 터지겠지만 우리 원화로 기름을 사오지 않잖아요. 달러로 사오죠. 그 달러가 없는데 당연히 오르는 거고, 내가 참 지금 거의 뭐 한 달을 넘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코스피 3,000 간다? 처음에 재미를 좀 봤죠. 2,000대에서. 그래서 뭐 용돈벌이 되셨습니까? 이재명이가 시장 다니면서 재명수령님 감사합니다. 내가 이거 절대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어떻게 주가 조작을 하느냐, 작전 세력의 우두머리다. 고로 여기에다가 돈 넣었다가는 패가망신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느 나라 대통령이 국민들에게, 물론 이제 대통령이 주식에 관여하는 것 자체도 문제지만 국민들을 주식하라고 선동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까지 외국인 투자자들이 달러로 바꿔 갖고 간 게 수십조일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바꿔서 가져갔단 말이에요. 달러로. 그거를 누가 메꿨냐고요. 입이 부르트도록 보여드렸잖아. 국민연금, 연금, 기금 플러스 이 개미 투자자들, 이재명에게 속은 외국인들이 빠져나간 돈을 갖다가 여러분들의 노후자금인 연금을 갖다가 겁대가리 없이, 아, 뭐 이재명이야. 겁대가리 없는 건 뭐 경기도지사 때부터, 물론 이제 이놈이 배포가 커서가 아니라 그 배후 세력에는 이 V0급 김현지, 이석기 같은 애들이 있겠죠. 얘가 무슨 깡다구로 이지랄 하겠습니까? 대북 송금, 문재인도 보내지 않았던, 전 세계 어느 나라 어느 국가의 지도자도 트럼프 1기 때 보내지 않았던 대북 송금까지 보낸 놈이 이놈입니다. 하물며 여러분들의 노후 자금인 국민연금을 지 마음대로 안 쓰겠습니까? 이단은 이거 이재명은 합니다. 합니다. 얘는 이거. 국민연금 작살나는 거 하면서도 지금 코스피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원래 정상적이라면 2000대여야 되는데 요게 이제 붕괴가 안 되고 있는 거는 계속 연기금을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여지까지 그래왔단 말이야. 그래서 막아왔던 건데 이놈이 지금 무슨 짓거리를 하냐면, 내가 그랬죠. 이거 대놓고 이지랄 할 거라고. 지금 환율 올라가고 코스피 막 떨어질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는 대놓고 환율 조작 기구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랬죠. 환율 관찰국에서 이재명 때문에 대한민국은 이제 환율 조작국으로 등업이 될 것이다. 국민연금 협의체 구성한답니다. 기획재정부는 24일 언론 공지를 통해서 기재부와 보건복지부, 한국은행, 그리고 국민연금의 해외 투자 확대 과정에서의 외환시장 영향 등을 점검하기 위한 사자 협의체를 구성했다. 이게 비공개로 지금 회의를 한다고 하는데 이건 맞아 죽을 일이거든. 이재명이야 뭐 평생 가는 게 아니고 조만간 내려올 거고 지지율이라든지 이런 거 그 사람들이 안 보겠습니까? 앞으로 사자 협의체에서는 국민연금의 수익성과 외환시장의 안정을 조화롭게 달성할 수 있는 방안을 논의. 이게 말이 아름답지 한마디로 환율이 그냥 치솟고 있고 코스피 주가가 폭락이 되니까 국민연금과 기금으로 때려 박았거든. 그리고 이 개미 투자자들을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선동해서 5천 간다. 그리고 전문가들 KB 7,500 간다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갖고 지금 엄청나게 개미 투자자들이 손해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말은 뭐냐면 일단 여러분들의 노후 자금인 국민연금과 기금을 공식적으로 때려박겠다라는 거야. 이 지지율 하락을 막기 위해서. 거기에다가 환헤지를 통해서 예를 들면 이제 외국에 미국에 투자한 우리 연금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서 발생되는 수익을 갖다가 여러분들의 노후 자금으로 돌려주는 건데 다 빼가지고 달러를 확보하겠다. 그거 아니냐고요. 그게 지금 이제 대책회의를 하면은 특히 이 한국은행 총재가 아무래도 반대를 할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 지금 보시면 국민연금을 환율 안정 수단에 적극적으로 동원하는 것 자체가 국민의 노후자산 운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재명이 어차피 여기서 지지율 떨어져 갖고 재판 재개를 통해서 구속을 당하느니 어차피 들어가면 못 나오죠. 이놈의 범죄가 보통 범죄냐고요. 내란죄까지 아마 화살이 돌아올 겁니다. 내란 수계로. 그러면 여기에다가 지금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주가 조작, 작전 세력의 우두머리로 작정을 하고 여러분들의 노후 자금인 국민연금을 지지율 하락을 막기 위해서 대놓고 때려박았다라는 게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국민연금공단이라든지 한국은행 환율이 왜 올라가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분명히 어느 순간 이제 폭로가 나올 거예요. 이거 쉽지 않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이거 만약에 때려박는 거에 국민연금공단이라든지 한국은행 총재라든지 여기에 만약에 발 담궈서 이재명하고 같이 간다? 다 맞아 죽어야죠. 지금 20, 30대가 이걸 알아차렸잖아. 감히 국민연금을 건드려? 지지율이 그냥 60% 이상이 이재명 등 뒤에 칼을 꽂고 있는데 40, 50대도 지금 이번 대장동 항소 포기건으로 거의 절반가량이 지금 등을 돌리고 있어요. 이런 거 지금 사법부, 검찰, 국민연금공단, 한국은행 모를까요? 각 기관들이 같이 죽으려고 안 하죠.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이건 힘들다. 했다가는 아마 진짜 네팔식 봉기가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매우 크다. 호재인 줄 알았더니 악재. 무슨 호재? 대한민국에 호재가 있습니까? 지금 연합뉴스부터 해가지고 또 조중동을 비롯한 한겨레, 뭐 오마이 이런 데는 말할 것도 없고 이 관세 사기를 지금 몇 달 동안 쳤냐고. 지금 이번에 에이펙 때도 극적으로 타결됐다. 타결이라는 게 뭐예요? 끝맺었다라는 거 아니야? 쉽게 얘기해서 합의 봤다라는 건데 그놈의 타결을 지금 몇 번째 봅니까? 그게 타결이야? 이번에 에이펙도 팩트시트 보면요. 대통령실발 얘기하고 백악관발하고 팩트시트가 틀려요. 그게 무슨 놈의 팩트시트입니까? 트럼프 말 틀리고 이재명 말 틀리는데. 그리고 얘네들이 합의문을 합의했다고 했으면 일본처럼 사인한 걸 보여주라고. 그리고 공동 합의문을 공개를 해. 이놈의 팩트시트가 합의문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내가 장담을 하는데요. 관세 협상 합의 안 된 거고요. 네 번째 사기친 거라고 봅니다. 이제 코스피 외국인들 빠져나가는 거 보십시오. 그래서 지금 호재는 없어요, 대한민국. 지금 엄밀히 따지면 환율 올라가고 주가 폭락하고 여러분들 국민연금 기금으로 때려맞고 있는 거지, 또 한국은행에서 기존에 있는 달러를 시중에 풀어갖고 막고 있는 거지. 지금 외국에서 LA 공항에서 돈 한번 바꿔보세요. 1,500원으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불요? 네, 한 달 전만 해도 1,800원, 2,000원 거래가 됐다고. 그만큼 대한민국 화폐 원화 가치가 땅바닥으로 떨어졌다는 얘기야. 우물 안의 개구리도 아니고 언론들만 이렇게 국민들을 호도하는데 대한민국의 호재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따지고 보면 스태그플레이션이지. 자동차도 마찬가지지. 자동차가 지금 여기 보면은 기사도 웃겨요.
기아, 미국 관세 비용에도 양호한 실적 기대한다. 야, 무슨 양호? 여러분, 한미 FTA, 우리 우파 정부에서 관세를 0원으로 FTA 협정을 맺었는데 그동안 대한민국은 관세가 없었어요. 0이었어. 일본하고 유럽이 2.5였다고. 그럼 우리가 2.5%포인트를 등에 업고도 경쟁이 잘 안 되잖아. 그런데 지금 같은 15%라고 하는데, 자, 일본, 유럽은 기존 2.5에서 25 됐다가 15로 됐어요. 그러면 12.5가 오른 거나 마찬가지야. 대한민국은 0에서 25 갔다 15 됐다고 칩시다. 100번 양보해서 15라고 쳐. 그러면 15. 2.5가 손해를 본 거야. 어떻게 뭘 실적을 기대해? 여러분 동남아 나가보세요. 제가 매년 동남아 베트남을 1년에 한 번, 두 번씩 나갔다 오는데 가면 갈수록 10년 전하고 현다이, 현대차, 기아 자동차 안 보여요. 버스는 맨 중국 그 버스들, 그리고 보통 다 도요타가 제일 많죠. 뭐 스즈키, 그 일본 차들, 렉서스는 좀 비싸서 그렇지만 하여튼 일본 차들이 어마무지하다고. 근데 무슨 놈의 뭘 기대를 해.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이 좌파들이 기대하는 게 상호관세 25%를 갖다 15 맞았다고 뻥을 치는데 이거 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조건 거짓말이고, 지금 뭐 트럼프가 미국 대법원에서 뭐 패소하면은 우리가 이긴 거다, 웃기지 말라 그래. 관세법으로 트럼프가 이재명이 약속을 안 지킨다? 안 지킬 가능성이 많죠. 못 지킬 가능성이 많죠. 1년에 200억 불씩 돈을 갖다 바쳐야 되는데 한국은행에서 얘기했잖아요. 대한민국은 최대한 줄 수 있는 돈이 70억 불도 안 돼요. 안 지키면 50% 100% 처맞을 수 있는 거고, 좌파들이 말하는 대법원 판결에서 트럼프가 지면 야, 품목관세는 관세법으로 트럼프가 그냥 50%, 지금도 50% 붙어 있잖아. 물론 일본하고 다 같이 붙어 있지만 더 매기면 어떡할 거냐? 그 말 같은 소리 하지 말라 그래요. 그래서 아무튼 국민연금으로 사기를 치고 자빠졌고, 국민들이 지금 빚자치 할 판, 이거 내가 몇 번 얘기했어요. 이재명이가 이런 걸 대비해서 김현지의 머리통에서 공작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애초에 얘네들은 대출을 막았잖아요. 부동산. 어차피 이거는 막으면은 문재인 꼴 나는 거 뻔히 알면서도 왜 막았겠냐고. 전세자금 대출까지 막으면서 한편으로는 중국인들 아파트 쇼핑하게 만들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앞으로 집도 못 사지만 한국인 임대인이 아닌 짜장면들의 세를 내면서 살아야 되는, 그리고 플러스로 코스피 5천 간다라고 국민들에게 사기를 쳐가지고 호재인 줄 알았더니 코스피 5천 간다며 그러면서 막 때려 박은 거야. 왜냐면 외국인들이 빠져나가는 거를 연금과 집 못 산 사람들 영끌해갖고 주식하라고 계속 꼬라박아갖고 지금 얼마나 많은 빚을 졌겠어. 이것도 네팔식 봉기의 일환이에요. 이것도 분명히 제가 봤을 때 제일 빨리 터지는 게 환율 조작하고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 플러스 주가 폭락. 요게 이제 물리적으로 서민들에게 다가오기 때문에 나 못 살겠다고 튀어나옵니다. 지금 이거 뭐 대기업도 초비상이고 별거 없습니다. 예.